신고하셨어요? 관계가 어떻게 돼요? 딸, 마지막으로 확인한 게 언제예요? 아, 일단 다리 쪽에 시반 있고 턱강직 있고.
네, 신체도 차가워요.
응. 등에다가 패치를 부착하자. 일단 확실하게 하고. 근데 저희가 와서 봤을 때 좀 시간이 너무.
안 그래도 왔는데 신문이 매일 그렇게 보는데 신문이 이틀치가
너무 많이
신문이 어디 있어요?
저기
아, 여기.
위에
아 이틀치가 밖에 있더라고요.
아버님 원래 혼자 살아요? 지난주 수요일에 통화하신 거예요?
네.
보신 거 아니고 뭐 그
네.
그때 뭐, 뭐 가슴이 아프.
아프다 머리
아니 아니요 병 아무 그 컨디션이 좋으셨어요.
아프다고 한 것 아프다고 한 것도 없고
목소리 컨디션 좋으셨어요.
근데 이제 원체 연세가 있으시다 보니까 이제 그래
어떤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이게 맞아 이게 이 정도
뭐 평소에 좀 어디가 좀 안 좋았지 않았나, 수요일 그 연락한 이후로 이후로 좀 안 좋아진 상태에서 좀 그래. 반장 일단은 현장에서 뭐 건들지 말고 패치 에이시스도 나오고 하니까 일단 정리하죠. 저희가 왔을 때는 시간이 너무 오래돼서 해줄 수 있는 게 없- 없어요, 보호자분. 제 네.
예요.
구급대원으로서 어떤 조치도 할 수 없는 무력한 현장.
그
네.
그러니까 돌아가신 지 며칠 되신 거죠. 마음이 굳은 것 같은데.
하지만 충격에 빠진 보호자에게 상황을 제대로 설명해야 하는 것도 소희 씨의 일입니다.
뭐 육안상의 외상은 또 보이지는 않는데 이제 막 근데 현장이 또 깨끗한 현장이 아니다 보니까 저희도 일단 가급적이면 좀 보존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. 경찰 오면 제가 또 인계를 드릴게요. 지금 환자랑 보호자가 막 이러면 제가 이제 더 눌러줄 수 있는, 또 진정시킬 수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러려면 저는 더 차분해야 된다.